여전히 암기하고 이해하는 방식으로 꾸준히 넘어가라. 언젠가는 100% 이해가 된다.
그 카페 그분은 어떤 공부를 하고 계시고 어떤 분이신지.
그분이 아마 수능 준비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수학 공부하시는데 수능, 예, 한번 그렇지 않아도 다음번에 연락이 오면 그 음성이라도 오실 수 있으면 좋고 안 되면 음성이라도 참여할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려고 그래요.
그분 여기 초청하는 건 어때요?
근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. 자기는 암기 먼저 하고 이해한 경험이 굉장히 많대요.
아, 선생님 공부법으로?
예, 너무 기쁘더라고요.
근데 그분은 이제 막 양치기처럼 다양하게 막 양으로 암기한 게 아니라 핵심적인 것만 암기하고 그거를 계속 돌려서 공부를.
네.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제가 가르쳐드렸거든요. 하나하나를 지금처럼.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별표하고 밑줄 치고 체크해놔라. 그리고 좀 전에 별표 치고 체크한 걸 복습하고 그 전 걸 복습하고 역순 복습으로 나가고 웬만큼 자신이 생겨서 자신감이 생기면 금음망 작업까지는 최소한 순환 복습, 즉 20, 30개씩 모아서 쭉 이렇게 복습하는 그런 단계를 해서 자꾸 연결시키려고 노력해봐라. 근데 거기까지는 성공하신 것 같아요.
아, 이건 너무 잘 됐다.
그러니까 암기한 다음에 이해하는 게 있다는 거죠.
음,
그래서 최근에 그 고민사항을 봤더니 뭐 30번을 봤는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다. 고민이 된다. 무슨 좋은 방법이 없느냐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여전히 암기하고 이해하는 방식으로 꾸준히 넘어가라. 언젠가는 100% 이해가 된다. 이 세상에 복습을 무한정 했는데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지식은 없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.
음,
아무리 어려운 지식도요. 계속 외우고 외우고 또 외우고 복습하고 복습하고 또 복습하면 언젠가 이해가 됩니다. 그 사람 머리가 정말 기록적으로 나쁘지 않는 한 다 돼요.
음.
페르마의 정리도 좋고 아무리 어려운 수학 난제 풀이도 좋습니다. 새로운 걸 풀어내는 건 불가능하지만 이미 풀이가 나와 있는 거는요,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수학이란 건 결국 공식 위에 쌓아 올린 건축물이거든요. 공식을 완벽하게 다 자기 걸로 만들고 그 다음에 해당 어려운 부분을 복습하다 보면요, 다 자기 게 돼요.